삶의 여유가 필요한 당신에게, 일상의 쉼표 같은 휴식이 필요한 당신에게, 건강한 활력이 필요한 당신에게 특별한 하루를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여기, 우리 선물 같은 하루의 시작. 달맞이 월영공원.
하나,
둘,
셋!
한 걸음 또 한 걸음. 혼자여도 좋고 누군가 함께라면 더 좋은 여행. 이곳에서 우리의 선물 같은 하루가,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너무 좋다.
같이 와서 더 좋다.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며 서로에게 환한 미소를 건네는 너와 나. 우리에게 함께라서 더 행복한 오늘을 선물합니다.
아, 너 고등학교 때 기억나? 우리 맨날 체육복 입고 걸어 다녔잖아.
그럼 기억나지. 우리 점심시간 때마다 산책했었잖아. <laughs>
너 그때 완전 통통했었는데.
야, 너도 장난 아니었거든?
아, 너 진짜 용됐어.
<laughs> 너 잡히기만 해봐.
아, 진짜. 야, 너 진짜 이뻐졌어.
야, 너 장난 아니었다.
도시에서는 보이지 않던 자연의 그림, 도시에서는 들리지 않던 자연의 소리에 발맞춰 걷다 보면 어느새 마주하게 되는 마음의 평온. 우리에게 일상의 쉼표 같은 휴식을 선물합니다.
하나, 둘, 셋. 야, 너 진짜 잘 나왔어.
아, 진짜? 어머, 완전 잘 나왔다. 사진작가 해도 되겠는데?
모델이 너무 좋아. <laughs>
오래도록 가슴에 담아두고 싶은 순간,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은 멋진 풍경이 눈길 닿는 곳곳 펼쳐져 있는 특별한 여행. 마음껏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만의 방식으로 저장해봅니다. 너와 나, 우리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합니다. 바쁜 일상에 지친 나에게 지금 필요한 건 건강한 활력.
여유와 휴식을 즐기며 지친 몸과 마음을 충전할 수 있는 이곳에서 오롯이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봅니다. 우리에게 잠시 잊고 있었던 삶의 여유를 선물합니다. 이 순간을, 오늘을, 우리의 하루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곳. 달맞이 월영공원에서 선물 같은 하루를 만났습니다. Thanks to 금산.